안녕하세요. 역사가 좋아서 역사책만 읽고 싶은 꼬마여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선의 16대 왕 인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인조는 광해군을 쫓아내고 왕위에 오른 16대 조선의 왕인데, 광해군은 중립 외교를 펼쳤다고 했죠, 저번 시간에. 그래서 광해군이 후금에 항복을 하는 동안 이제 조선의 인조가 광해군을 쫓아내고 왕위에 올라서 칙명배금 정책을 펼쳤는데, 칙명배금 정책이 뭐냐면 명이랑 친하고 후금을 배척하다, 이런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후금은 화가 나서 조선에 쳐들어와서 조선의 항복을 받아내고 조선의 인조의 항복을 받아내고 그래서 나한산성으로 피했는데, 후금이 남한산성을 에워싸자 조선에서는 이제 항복을 해야 된다는 파와 항복을 해야 된다는 주화파와 항복을 해야 된다는 주제파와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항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조가 어떻게 했을까요? 인조가 후금의 태종에게 절을 하면서 이마에 땅을 이마에 9번이나 찍어서 피가 철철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조가 항복을 하고 후금은 조선의 항복을 받아내고 다시 명이랑 싸웠습니다. 자, 이제 인조 이야기는 접어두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뭘 할까요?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